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셀바스 에이아이를 볼 건데 오늘 이렇게 음봉이 좀 나왔어요. 일 퍼센트 정도의 음봉이 나왔는데 이걸 가지고 뭐 하락이다라고 뭐라기도 좀 뭐하고 일단 삼십칠억 원 정도가 터지면서 셀바스 헬스케어와 합쳐서 여러분들 거래대금이 약 사십오억 원 정도가 나왔습니다. 자, 우리 의료 에이아이 분야에서 총 거래대금이 약 육백억 정도로 오늘 터졌는데 지금 에이아이 관련주들, 뭐 반도체 관련주들 뭐 차익 실현 나온다고 하면서 제주 반도체도 지금 꼬꾸라지고 있고 정말 뭐 초전도체, 뭐 이차 전지 이런 종목들이 다시 한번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면 에이아이가 끝났냐? 어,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거래대금만 보더라도 하루에 지금 오늘만 육백억 이상으로 의료 에이아이 분야에 쏠렸다라고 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지금 앞으로의 분위기도 똑같이 에이아이 쪽으로 쏠릴 수 있는데 여기에 추가적으로 의료를 대입한 의료 에이아이 쪽은 바이오처럼 개별 종목 시-, 어, 성향이 강하다. 즉 개별 테마 그리고 개별 재료에 좀 강하게 반응하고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가장 중요한 매수 주체가 우리 기관이 아니라 외국인이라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도 지금 이 순간에 만 팔천칠백 원 선에서 기관이 들어와 줘야지만 실질적으로 올라갈 수 있다라는 점까지, 그러니까 정말 중요하죠. 오늘 내용 우리 여러분들이 끝까지 지켜보시면서 꼭, 어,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 집중하시고요. 마지막에는 제가 무료 나눔 종목으로 기대 수익률 십오 퍼센트 정도 나올 수 있는 종목도 챙겨놨으니까요. 여러분들 꼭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다른 그냥 유튜버가 아니라 저는 이십팔 회 투자자산 운용사로서 활동하고 있고요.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갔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좀 더 사실에 근거해서 팩트를 전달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 좀 드렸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가 내 계좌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 슬로건을 가지고 매일같이 책임감을 가지고 영상도 만들어 드리고 또 이렇게 소통방도 운영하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소통방 안에서는요, 여러분들 제 매수 매도 타점들을, 어, 그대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최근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제 수익률도 공개시켜드리면서 매일같이 말씀드리는 건 뭐예요? 어, 저는 우리 여러분들께 거짓 하나 보탬 없이 정확하게 제가 매수 매도하는 것들을 전부 다 보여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저는 이렇게 휴비츠라는 종목을 오늘 매수했다가 마이너스 삼 퍼센트에서 손절한 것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요. 왜? 바로 우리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주식시장에서의 고집, 이게 정말 안 좋은데 이 고집을 또 그나마 소통방을 통해서 조금 배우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삼 퍼센트 구간에서 다 자르고 나오지 않았다면 현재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까지 내려가게 되-, 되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주식시장에서 보다 계좌 회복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 좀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소통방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투자자산 운용사 그리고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 들어간 사람은 어디서 어떻게 어떤 종목을 매수하고 매도하는지 궁금해요. 또 배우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이렇게 제 번호입니다. 육칠구육 삼삼구이 타점이라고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 참여드리는 링크를 보내드리면서 여러분들 초대해 드릴 겁니다. 어떻게 해드릴 거냐면 이렇게 저한테 타점이라고 딱 한 문자, 어, 한 통만 보내시면 제가 이렇게, 어, 소통방 참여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서도 조금이라도 노력해서 성공하고 싶으신 분들만 꼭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다가 선을 딱 그어놨어요. 한 가지 선을 그어놨는데 이때부터 그리고 약 이만 이천 원 선이죠. 이만 이천 원 선부터 지금의 구간 여기까지 정말 중요한 박스권을 형태로 지금 주가가 흘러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이월, 구월 이십이일 전날 구월 이십일일 날 엄청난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여러분들 여기에 있던 물량들이 싹 다 나왔거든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매수하고 있는 주체를 먼저 알고 있어야 되고요. 여기에 여러분들 평단가가 얼마예요? 정확하게 그렇죠. 만 팔천칠백 원의 중간값. 이 중간값을 지키고자 하는 사람, 그리고 매수하고자 하는 사람, 그리고 손절하는 사람이 다 나와 있는데 이게 여러분들 수급, 그냥 무작정 매수한다고 해서 여러분들 주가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는 점. 그러면 수급 주체의 목표 그리고 수급 주체의 생각을 읽으셔야 되기 때문에 오늘 집중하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 여러분들 구월 십이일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어, 구월 이십이일로 돌아가 보면 구월 이십이일부터 여러분들 지금까지 매수 주체를 쭉 합산했을 때 누가 가장 많은 매수를 했을까요? 어, 바로 기관입니다. 그리고 그 중에도 투신과 연기금이 실질적으로 셀바스 에이아이를 매수를 하고 있는 주체라는 거예요. 이 선 안에서 말씀하신 거, 말씀드린 거죠. 그러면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최근에 만 팔천칠백 원을 매도했을 때, 어, 음봉이 나왔을 때 백이십억이 터졌습니다. 백이십억 물량이 터지면서 매도한 사람이 누구냐라고 했을 때 일월 삼십일 누구대, 누구예요? 여러분들? 그렇죠. 연기금과 투신이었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어? 방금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죠. 지금 여기 라인에 박스권을 가장 많이 매수한 사람이 누구다? 연기금과 투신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만 팔천칠백 원이 떨어지니까 연기금과 투신이 거의 뭐 손절하다시피 여러분들 매도한 걸 볼 수가 있었어요. 자, 그렇다는 건 일단 첫 번째, 연기금과 투신이 생각하는 만 팔천칠백 원은 뭐다? 얘네가 생각하는 지지라인과 반대로 지금 아래에 있을 땐 저항라인이 될 수 있겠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수급을 쭉 보게 되면요, 여러분들 이 위에서는 누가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연기금과 투신이 이렇게 열심히 매수하는 흔적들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일월달 초죠. 근데 쭉 가다가 이제는 뭐다?
투신은 매도만 했고 거의 뭐 물량을 뭐, 뭐 거의 뭐 없다시피 하고요. 연기금 아주 소폭 들어옵니다. 그 대신 매도하는 물량이 훨씬 많아요. 처음에는 여러분들 이렇게 많이 매수하다가 지금 완전 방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는 건 만 팔천칠백 원 이하에서는 실질적으로 지금 기관 중에서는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연기금과 투신이 매수하고 싶은 단가가 아니라는 거죠. 그 말은 즉슨 만 팔천칠백 원이 회복이 되어야지만 일단 연기금과 수급도 들어온다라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처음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외국인의 수급이 정말 중요하다. 이 시나리오를 먼저 알고 계셔야 되네요. 그러면 여기 만 팔천칠백 원 이하에서 만 팔천칠백 원까지 끌어주, 끌어서 올려줄 수 있는 사람은 누구다? 바로 개인이다? 음, 개인보다는 외국인의 물량이 중요하다. 왜? 그렇죠. 여러분들이 아무리 돈을 많이 모아도 외국인 뭐 자산운용사들이 지금 뭐 매수하고 있는 그런 금액, 그런 물량을 절대 따라갈 수가 없기 때문에 만 팔천 이하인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만 오천이백 원과 만 팔천칠백 원 요 사이에서는 외국인이 수급이 들어오면서 만 팔천칠백 원을 먼저 회복해주는 흐름이 나와줘야 된다. 그러면 반대로 만 팔천칠백 원이 회복될 때 돌파 매매로 여러분들 따라갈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도 지속적으로 지금 대기를 하고 있는 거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 기사를 좀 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루닛 주가 인성정보 다음으로 셀바스 에이아이가 뭐다? 의료 에이아이 부분 순위에서 여러분들 삼 위를 차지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좀 중요한 건 셀바스 에이아이가 지금 나올 수 있는 재료들은 뭐냐면 바로 이런 것들이에요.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린 루닛과 뷰노 다음으로 셀바스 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얘네들 경쟁사와 함께 말 그대로 경쟁을 하는 제품, 즉 이 제품이 어떤 똑같은 품목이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아까 처음에 서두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죠. 개별주 성격이 강하다. 그러면 개별 호재, 개, 개별 재료가 터졌을 때 민감하게 주가가 반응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셀바스 에이아이가 가지고 있는 이 재료, 메디아나를 통해서 응급 환자들에 대한 국내 시장 일 위를 선점하고 있는 메디아나, 그죠? 여기에 셀바스 에이아이 기술력을 어, 맞춰서 매출을 증대해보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리고 셀바스 헬스케어와 함께 합작법인을 만든 기업이 있습니다. 미국의 예, 울트라사이트. 이 울트라사이트가 에이아이 심장 초음파를 통해서 에프디에이 승인까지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또 에이아이가 들어간다라는 점, 그리고 국내에는 최초 도입이 된다라는 점, 그리고 여기서 집중해 볼 만한 게 여러분들 셀바스 에이아이가 메디아나와 함께 셀바스 헬스케어, 그리고 추가적으로 미국의 울트라사이트와 협력하면서 나올 수 있는 가장 좋은 재료는 실제로 셀바스 에이아이가 뭐예요? 지금 음성인식 에이아이 솔루션에 어, 특화되어 있는 이 기업이 정부와 협약도 하고 어떤 뭐 음성인식에도 뭐 기술 좋다라고 고도화하겠다라고 자랑도 하고 그렇지만 실질적으로 눈에 보이는 제품이 딱히, 그리고 세계 시장을 점유할 수 있는 어떤 제품이라는 게 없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메디아나의 에이이디, 어, 우리 심장 제세동기, 그리고 산소 포화도 측정기, 이건 뭐예요? 말 그대로 눈에 보이는 제품이라는 거예요. 이 제품에 셀바스 에이아이의 음성인식 기술과 함께 에이아이 기술력을 합작하여 제품으로서 세계 시장을 석권하겠다. 지금 메디아나 같은 경우에는 미국과 유럽 포함하여 국외에서 여러분들 매출이 발생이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기 때문에 메디아나의 이 제품을 통해서 여러분들 세계 시장을 석권할 수 있다라고 선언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제일 중요한 건 또 미국의 울트라사이트의 에이아이 심장 초음파 기술력은 뭐다? 메디아나 에이이디 제품과 기술력을 합작할 수 있다라는 것. 그러면 또다시 제품으로서의 어떤 가치가 생겨난다라는 것. 그럼으로써 제가 아까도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우리 셀바스 에이아이의 분기보고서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 요약재무제표상 우리 당기 순 손실이 나기 시작했다. 손실이 났지만 어마어마한 투자, 이 년간 준비했던 이 손실 부분, 그리고 이 매출에 대한 엄청난 뭐 획기적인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서 곽 대표가 뭐 했다고 말씀드렸어요? 계속해서 유동자산을 미친 듯이 늘렸고요. 바로 현금화할 수 있는 현금을 늘렸고 추가적으로 유상증자를 통해서 오백칠십억을 수혜를 받은 다음에 메디아나를 인수하면서 실제 의료 에이아이 쪽에서 엄청난 매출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겠다. 그러면서 세계 최초, 국내 최초 이런 개별 타이틀이 나와줘야지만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 외국인들도 들어오지만 추가적으로 기관들도 매수해주면서 주가가 상승할 수 있겠다. 그러면 여기서 또 중요한 건 뭐예요? 그렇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만 팔천칠백 원을 넘어서 주는 흐름이 먼저 나와주게 되면 그때부터는 기관도 다시 한번 달라붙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매수 관점을 확실하게 보셔야 돼요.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봐야 되냐? 제가 아까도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어, 우리 매일같이 말씀드리는 이 하락 추세대를 정확하게 증빙을 해준 거다. 무슨 말이냐면 하락 추세대가 이렇게 맞고 맞고 저항 맞으면서 뚫고 이번에 올라가겠다 싶더니 다시 한번 꼬꾸라졌어요. 근데 하락 추세대를 정확하게 지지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하락 추세대의 신뢰성이 확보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하락 추세대 저점 약 만 육천 원 선까지의 하락하는 흐름 나올 수 있겠다. 그러면 오히려 이렇게 쌍바닥을 잡아주는 모습이 나왔을 때, 단기적인 바닥 구간 나왔을 때 이때도 추가적으로 매수해야 될 타이밍이 나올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우리 여러분들이 아, 오늘 내용 정말 어렵고 정말 이 의료 에이아이 분야에서 어떤 셀바스 에이아이가 어떤 일을 하는지 아직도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텐데 제가 말씀드렸어요. 이 셀바스 에이아이가 에이아이 쪽으로 특화가 되려면 미국을 따라갈 수가 없다. 그러면 얘네가 선택해야 되는 건 딱 한 가지다. 의료 에이아이밖에 없다. 근데 의료 에이아이 분야로 또 뛰어들기 위해서 작년에 이미 미국과의 합작법인을 만들었고, 그 다음에 재작년에 이미 메디아나를 컨택하면서 여러분들 이 모든 것들을 작년에 완전히 오백칠십억을 가지고 수혈을 받으면서 실제 주주들에게 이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앞으로 이런 것들의 재료들이 터져나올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다? 그렇죠. 이러한 주가가 여러분들 힘을 받으려면 매수 주체의 생각을 알아야 되고, 특히나 차트의 흐름도 무조건 알고 계시고 단기 저항선 그리고 단기 추세대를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지만 실질적인 매수 타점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어, 제가 별칭이 타점 이 대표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소통방에서 매일같이 타점을 알려드리는 이유는 뭐다? 어떤 종목을 매수해도 여러분들이 제일 중요한 건 바로 타점이 좋아야지만, 단가가 깡패여야지만 여러분들도 진득하게 지켜보고 버티면서 계좌 회복을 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무작정 아무리 좋은 종목이어도 무작정 매수하고 따라가는 건 정말 좋지 않습니다. 시나리오를 여러분들 생각하면서 어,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말씀을 해드리는 거고요. 이 소통방 안에서는 제 시나리오대로 다른 종목들도 매수하는 이런 모습들 보면서 여러분들도 조금 조금씩 배워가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소통방 지금 보시는 여러분들도 들어오셔서 아, 다른 종목들도 어떻게 매수해야 되는지, 어떤 타점이 나오는지, 그리고 이 타점을 어떻게 대응하는지 알아보고 공부해보고 싶습니다. 노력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그로 인해 성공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만 여러분들 이렇게 제 번호입니다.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타점이라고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는 링크 어, 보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제가 여러분들 지금까지 영상 봐주신 우리 여러분들 때문에 초반에 어, 기대 수익률 십오 퍼센트 정도 나올 수 있는 종목 제가 알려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떤 종목이냐면요. 바로 유바이오로직스입니다. 이 종목은요, 엎치락 뒤치락을 하고 있지만 이번에 추세대를 돌파하려고 하는 흔적이 나오고 추가적으로 십이월 오일입니다. 화요일날 약 이백억 정도가 터졌어요. 이 이백억 정도 터졌을 때 중간선인 약 만원 선을 정확하게 지켜주면서 다시 한번 추세대를 돌파하려고 하는 흔적이 나왔는데 그 전에 누가 매수를, 그렇죠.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 매수를 지속적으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좋은 흐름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 그렇기 때문에 관심 종목으로 꼭 지켜보시면서 여러분들 매수 매도 타점 잡아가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저도 이 종목 여러분들 관심 종목 넣어놓으면서 이 소통방에서 언제 매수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제 매매 타점 매수 타점 바라보면서 수익 구간 잡아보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다시 한번 이렇게 제 번호입니다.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타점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이 유바이오로직스도 여러분들 타점 볼 수가 있을 거고요. 다른 종목들도 지속적으로 바라보시면서 실력도 어, 쌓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편하게 어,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십일월부터 지속적으로 히든 종목을 말씀드리고 있어요. 이 히든 종목은 십일월, 십이월 그리고 일월 달 다음으로 이월 달에 무조건 이 종목도 갖고 가셔야 되는 종목입니다 라고 발표하고 있는데, 이 종목 여러분들 일 분만 투자하시면 종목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끝까지 영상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끝까지 집중해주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엑스게이트, 엘에스 머티리얼즈, 포스코 디엑스 다음으로 우리 이월 달에 돈을 벌 수 있는 히든 종목을 딱 하나 발굴해서 여러분들 선물로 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리 십일월 달에 여러분들 히든 종목 엑스게이트 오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그리고 히든 종목 십이월 히든 종목입니다. 엘에스 머티리얼즈 백삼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제가 공모주 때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상장하자마자 이렇게 세 번 나눠서 무조건 추가 매수 타점, 여러분들 물량 모아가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백삼십 퍼센트 여기서 보세요. 꼭지점에서 매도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십이월 히든 종목 포스코 디엑스 우리 삼십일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 나오고 지금도 우리 같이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투명하게 말씀드리고 방송하기 위해서 우리 여러분들께 이렇게 제 매수 타점들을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실제로 매수한 근거, 즉 진짜 같이 매수한 종목들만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정확하게 여러분들 십이월 오일 아홉 시에 우리 시초가에 오천삼백오십 원에서 여러분들 매수를 진행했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 엑스게이트 시초가에 매수할 수 있었다. 그러면서 일 차 매수 이후에 우리가 삼 차 매도를 통해서 여러분들 전량 매도를 할 수 있었다. 자, 그리고 엘에스 머티리얼즈 여러분들 제가 공모가 첫날에 물량 모집, 매집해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분명히 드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세 번의 매수 기회가 있었고 세 번 매수하고, 자, 일 차 매도, 이 차 매도, 삼 차 매도, 사 차 매도 꼭지점에서 매도하면서 우리 백삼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나올 수 있었다. 자, 그리고 포스코 디엑스입니다. 포스코 디엑스도 여러분들 상승하자마자 잡아가면서 두 번의 매수, 그 다음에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하고 어느 정도 물량 보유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거기다가 저는 항상 투명하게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자, 이십팔 회 투자자산 운용사로 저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따라서 요즘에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지만 투명하게 방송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월 달에 올라갈 수 있는 이월 히든 종목은 뭐냐? 바로 금리 하락 기간에 여러분들 든든한 매출 상승과 더불어 금리 하락 기간은 뭐죠? 네, 수급이 쏠리는 종목입니다. 추가적으로 에이아이와 양자 암호통신의 교집합 종목이에요. 여러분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초전도체 전후로 여러분들 양자가 먼저 떴습니다. 양자 에이아이와 뗄래야 뗄 수 없는 이 종목, 여러분들 집중해야 되는 또 이유는 바로 유통 물량 사십일 점 육 퍼센트로 큰 손의 드리블이 확실한 종목입니다. 거기다가 저점에 매집봉이 나오면서 외국인들과 기관이 집중 매수, 연속 매수를 포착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떤 종목이냐고요? 바로 이 종목입니다. 폭등전 매집봉들이 수차례 뜨고 있습니다. 거기에 칠월에 이 차 히든 종목 뭐였어요? 신성 데타테크와 똑같은 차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폭등전 마지막 매수 기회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 연속 순매수가 정말 중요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기관이 집중 매수를 하면서 재무 건전성을 이미 확보하고 있는 이 기업입니다. 자, 따라서 이월 달에 올라갈 수 있는 이 히든 종목 나도 받고 싶어요. 우리 엑스게이트, 엘에스 멀티리어즈, 포스코 디엑스, 에이디 테크놀로지 다음으로 이월 히든 종목 여러분들 오십 퍼센트 정도 이상 수익 구간 나올 수 있는 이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신다고요? 맞습니다. 이렇게 제 번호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문자로 기회라고 문자 딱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요즘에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습니다. 이런 유튜버들 정말 많지만 그 사람들이 그냥 말 그대로 유튜버지 다 자격증 있는 전문가는 아니라는 사실 여러분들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에 너도 나도 나 수익 났어, 주식시장 수익 나고 있어 라고 하는 말들 많이 들리시죠? 그런데 나는 왜 돈을 못 벌까? 아, 정말 많이 힘드시죠? 이럴 때일수록 확실한 이런 종목들 잡아가시면서 여러분들 차곡차곡 계좌 회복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다시 한번 이 종목 어떻게 된다고요? 맞습니다. 이 번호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문자로 기회, 기회라고 저한테 문자 딱 한 통 남겨주시면 이 히든 종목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 꼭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투자자산 운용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